저는 저희 식당이 네이버에 제주도 맛집, 서귀포 맛집 이런 키워드에 상위 노출이 되면 가게 매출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상위 노출된 가게들이 장사가 너무 잘 되니까. 그리고 당연히 몇만 명이 검색하는 키워드인데 거기서 상위 노출이 되면 매출이 늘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300만 원, 500만 원씩 돈을 내도 매출만 올라가면 괜찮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마케팅 대행사에 일을 맡겼어요. 그리고 나서 상위 노출이 됐을까요? 네, 상위 노출이 됐습니다. 실제로 서귀포 맛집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이 됐어요. 그리고 매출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을 했어요. 매출이 얼마가 올랐냐면 대략 1,000만 원 정도가 오른 거예요. 1,000만 원이면 매출 많이 오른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매출 1,000만 원이면 순수익으로 얼마예요? 요즘 마진율 높게 잡아도 30%니까 30% 잡으면 순수익은 300만 원이잖아요. 마케팅비 300만 원 쓴 거 겨우 본전치기 한 거예요. 근데 본전치기 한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매출이 1,000만 원 오르면 우리 몸이 더 힘들잖아요. 인건비가 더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또 매출이 늘면 부가세도 더 내야 되죠. 소득이 늘면 종합소득세도 더 내야 됩니다. 따지고 보면 마케팅비 300만 원 내고 매출 1,000만 원 오른 거면 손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매출이 한 1,500만 원씩은 올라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는 조금 봤다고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가 뭐예요? 매출이 1,000만 원 올랐는데 그 1,000만 원이 전부 마케팅 덕분에 올랐다고 확신할 수가 있나요? 우리 가게 매출이 1,000만 원 올랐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옆집도 그 옆집도 이번 달에는 다 매출이 올랐대요. 그럼 이게 마케팅 때문에 오른 건지 아니면 그냥 이번 달에 다들 장사가 잘 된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진짜 장사를 잘해가지고 입소문이 나서 매출이 점점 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이라는 게 명확한 숫자로 계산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냥 남들 다 하니까 우리도 해야 되지 않을까? 매출이 떨어지니까 마케팅이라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마케팅을 맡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마케팅 예산을 짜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사장이 마케팅 예산으로 얼마를 써야 할지 딱 계산을 할 줄 모르니까 그냥 대행사에서 달라는 대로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마케팅을 맡긴다고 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구체적인 예산을 잡는 건데 시작부터 제대로 안 되니까 마케팅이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 말로 설명하기는 어렵고 두루뭉실한 이야기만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누구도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마케팅을 맡겼을 때 매출이 얼마나 오를지 예상을 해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마케팅비로 얼마를 써야 할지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스마트플레이스에 3천만 원 이상 써오면서 깨달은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 적정 비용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이것만 미리 알았으면 한 1,000만 원 이상은 아꼈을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플레이스뿐만 아니라 어떤 마케팅이든 적정한 마케팅을 측정할 수 있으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마케팅 대행은 하지 않습니다. 마케팅 대행 문의는 대행 잘하는 마케팅 업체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아까 플레이스 마케팅에만 3천만 원 이상 썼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이건 아주 보수적으로 잡은 금액이에요. 저는 마케팅 대행을 맡기는데도 돈을 썼지만 마케팅 교육을 받는데도 돈을 썼습니다. 한 1,500만 원 이상은 쓴 것 같아요. 무슨 마케팅 강의가 1,500만 원씩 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실제로 강의 하나에만 1,000만 원에 가까운 강의도 있고요.
단 3시간 플레이스 컨설팅을 해주는데 수백만 원을 내기도 했습니다. 유튜브에 나오는 식당 마케팅 좀 한다는 사람들은 거의 다 찾아다니면서 돈을 내면서 배워왔어요. 각종 전자책부터 마케팅 대행사 대표님들이 하는 강의들도 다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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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지 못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 담당 직원분들까지 만나가지고 교육을 듣고 왔어요. 이때 네이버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플레이스를 만들고 있는지 정말 정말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또 있는데요. 저는 집이 제주도입니다. 강의가 있을 때마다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야 했고요. 서울을 가면 숙소도 잡아야 됐고 매장에 알바를 한 명 더 출근시켜야 됐어요. 이 모든 일들이 제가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해온 일들입니다. 혹시 이 정도까지 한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저도 저처럼 플레이스에 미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냐고요? 진짜 서귀포 맛집에 상위 노출을 한번 시켜보고 싶었어요. 그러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저희 가게는 서귀포 맛집에 상위 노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원한다면 원할 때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실력도 가지고 있어요. 작년 12월에 제가 단톡방에서 이런 공지를 했습니다. 3개월 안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서귀포 맛집 상위 노출을 시켜보겠다고요. 그리고 3개월이 되었을 때 저희 가게는 상위 노출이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뿐만 아니라 제 주변 지인들의 가게는 지금도 대형 키워드들의 상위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했던 방식 그대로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는 마케팅 대행사 대표님에게 같이 일을 하자는 제안을 받기도 하고요. 자영업 상담 플랫폼 창톡에서는 마케팅 카테고리 1위 고수라는 타이틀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플레이스에 3천만 원 썼다는 이야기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플레이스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지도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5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금 저희 매장은 기대했던 것 이상의 매출을 내게 됐어요. 꾸준하게 월 1억 이상의 매출을 찍히고 있는데요. 마케팅 비용으로는 한 달에 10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매출일 수 있지만 저는 제가 하는 이 방식이 꽤나 파괴력이 있는 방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방식을 적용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적정 마케팅 예산을 측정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마케팅 예산을 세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케팅 예산은 기대 수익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마케팅을 해서 수익이 올라갔어요. 그때 사용한 마케팅 비용이 수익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최소한 똔똔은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기대 수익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기대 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정말 쉬우니까 차근차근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우리가 10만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이 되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달에 포항 맛집을 검색하는 사람의 수가 대략 10만 명인데 거기서 상위 노출이 됐다는 건 뭐예요? 10만 명 중에 일부가 우리 가게를 클릭해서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클릭할 확률을 알면 몇 명이 클릭해서 들어올지 알 수 있겠죠. 저는 상위 노출이 되었을 때 클릭률을 10%로 잡습니다. 상위 노출이라고 하면 뭐예요? 모바일 기준 광고 포함 총 7개 업체인데 7개 중에 하나만 클릭을 한다고 해도 클릭할 확률은 14.28%입니다.
내가 플레이스 세팅만 잘해뒀으면 상위 노출이 되었을 때 클릭률은 10% 이상은 만들 수 있어요. 자, 10만 명의 10%면 몇 명이에요? 1만 명입니다. 이 1만 명 중에서 실제 구매로 이어지는 사람은 몇 퍼센트일까요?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구매로 이어질 확률, 이걸 구매 전환율이라고 부를 건데요. 저는 구매 전환율을 5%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보통 밥을 먹으러 갈 때 place를 한 20개 보면 그 중에 한 군데서는 먹잖아요. 그게 5%라는 거예요. 만약 내가 place를 잘 꾸며놨으면 당연히 5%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place를 보러 들어왔던 1만 명 중에서 5%면 몇 명이에요? 500명입니다. 500팀의 손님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각자 매장의 객단가를 곱하면 그게 바로 예상 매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매장의 객단가가 3만원이다. 그렇다면 아까 계산했던 500 곱하기 3만원 해가지고 1,500만원의 매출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매출이 1,500만원이면 기대 수익은 얼마예요? 각자 매장의 마진율을 곱하면 되겠죠? 25%로 잡는다면 375만원이 되겠습니다. 즉 내가 포항에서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객단가가 3만원이다. 그러면 광고비로 375만원 이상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10만 키워드 상위 노출됐는데 고작 매출이 1,500만원 밖에 안 된다고? 1,500만원이라는 매출은 키워드 검색량이 10만일 때 place를 클릭할 확률을 10%, 클릭한 후에 구매로 이어질 확률을 5%, 그리고 객단가를 3만원으로 잡았을 때 얻을 수 있는 매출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플레이스 클릭률과 구매 전환율을 단 3%씩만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3%씩 올려가지고 클릭률을 13%로 잡고 구매 전환율을 8%로 잡는다면 예상 매출은 3,120만원으로 올라갑니다. 객단가가 아예 올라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상 매출은 2배 이상 올라간 거예요. 단 3%의 개선으로 우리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여기서 객단가를 3,000원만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상 매출은 3,432만 원이 됩니다. 매출이 3,432만 원일 때 마진율 25%면 기대 수익은 얼마일까요? 858만 원이에요. 그럼 우리는 마케팅 비용을 858만 원까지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객단가를 올리는 방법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클릭률과 구매 전환율을 올리는 방법은 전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클릭률과 구매 전환율 이 두 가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스마트플레이스 어플을 다룰 줄만 안다면 누구나 클릭률과 구매 전환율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전국 어디서든 들을 수 있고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왜 무료냐고요? 그 이야기까지 하면 영상이 너무 재미없어지기 때문에 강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단톡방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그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강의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플레이스에만 3천만 원 이상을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거, 바로 적정한 마케팅 예산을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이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은 네이버 플레이스뿐만 아니라 모든 플랫폼에서 적정한 마케팅 비용을 측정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플랫폼에 따라서 고객이 이동하는 경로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사장님들의 매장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는 플레이스 강사나 대행사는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왜냐면 이런 얘기를 꺼내는 순간 대행 비용을 올려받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요즘 장사가 어려워서 마케팅을 알아보시는 사장님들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요. 마케팅 대행 맡기기 전에 조금이라도 공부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좀 더 도움이 되는 강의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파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